이번 시간은 교과서 이십사 쪽 도전수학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배운 우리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방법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일 번입니다. 날씨 방송 진행자의 일기예보를 듣고 날씨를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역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 최저 기온은 십팔 도입니다. 현재 초미세 먼지 농도는 사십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입니다. 일기예보를 통해 알 수 있는 날씨 정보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선 우리 지역의 최고 기온 알 수 있죠? 최고 기온이 이십사 도라는 것, 그 다음 최저 기온이 십팔 도라는 것 알 수 있고요. 또 초미세먼지 농도가, 자, 먼지 농도가 사십 마이크로그램이라는 이 세 가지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우선 우리 지역의 기온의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 볼 건데요. 자, 보다시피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예요. 최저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인데 뭐 십팔 도 초과나 미만 이런 표현이 없죠. 그렇단 소리는 십팔 도부터 이십사 도까지이기 때문에 십팔 도와 이십사 도도 포함해 주는 게 좋겠죠. 이상과 이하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팔 도 이상이니까 여기에 동그라미, 까만 동그라미, 이십사 도 이하니까 이십사 도 포함해서 이렇게 두 동그라미를 치고 사이에 선을 이어주면 되겠죠. 자, 이제 그 다음 초미세먼지 농도 기준표를 보고 한번 대화를 완성해 볼 건데요. 자, 지금 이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사십 마이크로그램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디에 들어갈까요? 사십은 여기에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나쁨에 해당되는 초미세먼지, 자, 이 나쁨에 해당되는 초미세먼지의 범위는 삼십육부터 칠십오인데 이때 잘 봐줘야 돼요. 이상과 이하를 쓸지 아니면 초과와 미만을 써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보냐면 표와 표 사이에 자, 앞뒤로 중복이 되는 것들이 있나 보면 됩니다. 자, 보다시피 보통은 삼십오까지고 나쁨은 삼십육부터네요. 서로 중복이 되는 게 없어요.
만약에 둘 다 삼십육, 삼십육이었다면 둘 중에 하나는 포함을 시켜주고 하나는 포함을 안 시켜줘야 되는데, 자, 이 표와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고 삼십육이네요. 그러면 포함을 둘 다 시켜줘서 각각 여기 보통은 삼십오까지, 나쁨은 삼십육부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포함을 시키기 때문에 이상과 이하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기 뒤에 칠십오도 매우 나쁨 칠십육과 서로 겹치지 않기 때문에 칠십오를 포함해서 삼십육부터 칠십오를 모두 다 수의 범위에 나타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쓸 말은 이상과 삼십육 이상, 칠십오 이하라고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의 행동 요령은 여기 나와 있죠. 이 내용을 쓰면 돼요. 자, 무리한 실외 활동을 자제해야 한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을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활지수란 날씨와 기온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의 정도를 일부터 백까지의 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나만의 재미있는 생활지수를 만들어 봅시다. 자, 어떠한 생활에 관련된 것을 하기에 좋은 것은 숫자를 좀 더 높게, 그 다음에 그 활동을 하기에 좋지 않은 경우에는 숫자를 작게, 이런 식으로 구분해 놓는 게 생활지수인데요. 빨래 지수를 예를 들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빨래 지수를 일부터 백까지 숫자를 매겨서 당연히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빨래를 하기에 좋은 상태겠죠. 자, 그리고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빨래를 하기에 좋지 않다라는 소리예요. 자, 보다시피 사 단계로 구분을 하고 있네요. 일부터 백까지를 사 단계로 쪼개서 일 단계는 숫자가 제일 작아요. 빨래가 잘 마르지 않는 상태죠. 삼십 이하입니다. 삼십 이하라는 소리는 일부터 삼십까지라는 의미겠고요. 그 다음 이 단계. 빨래가 다 마르긴 마르는데 마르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상태죠. 이 경우는 삼십 초과 오십 이하로 표현을 해줬어요. 자, 이때 중요한 것, 삼십과 삼십이 각 단계에 중복이 되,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해줘야 되는데, 자, 왼쪽은 이하기 때문에 삼십을 포함시켰고 오른쪽 이 단계는 초과로 해서 삼십을 빼줬어요. 이렇게 해줘야 삼십이 양쪽 단계에 다 들어가지 않고 한쪽에만, 자, 이렇게 이하인 한쪽에만 들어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떠한 숫자가 단계 중에 한 단계에만 들어갈 수 있도록 중복되지 않도록 잘 우리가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삼 단계도 볼게요. 빨래가 적당히 잘 마르는 단계입니다. 오십 초과 칠십 이하네요. 역시 오십과 오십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이 단계에는 오십 이하로 해서 포함을 시켜줬고 삼 단계에는 오십 초과로 빼줬어요. 그래서 오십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 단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줬죠. 자, 가장 높은 사 단계는 빨래가 아주 잘 마르는, 뽀송뽀송 마르는 단계인데요. 역시 숫자가 가장 큽니다. 칠십 초과. 자, 칠십은 이쪽 삼 단계로 들어가고 칠십보다 더 큰 숫자부터 백까지는 가장 잘 마르는 사 단계로 이렇게 구분을 해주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빨래 지수를 참고해서 나만의 재미있는 생활 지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부터 백까지로 여러분이 네 단계로 구분을 해서 여기다가 지수에 숫자를 표시를 해주면 되고요. 이때 수의 범위를 표시할 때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을 적당히 사용해서 서로 중복되는 숫자가 들어가지 않도록 단계와 단계 사이에 숫자가 반드시 한 번만 들어가고 두 단계에 똑같은 숫자가 걸쳐서 들어가지 않도록 조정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구분은 어떤 식의 구분인지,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생활에 나타낼 수 있는 뭔가를 하기 좋은 것들, 운동하기 좋은 것들, 이 운동지수를 만든다면 숫자가 적은 단계는 당연히 운동하기 좀 안 좋은 날씨겠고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운동하기 좋은 날씨겠죠. 이런 식으로 사 단계로 구분하면 되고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자외선, 우리 여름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이 굉장히 세잖아요. 자외선 지수 같은 걸 만든다면 당연히 숫자가 높을수록 자외선이 강한 날씨겠고 숫자가 적으면 자외선이 약하다는 걸 의미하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불쾌지수 많이 들어봤죠? 자, 우리가 날씨가 더운 것뿐만 아니라 습기가 많아서 찝찝할 때 불쾌지수가 올라가요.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불쾌지수가 높겠고요. 숫자가 낮은 것은 불쾌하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겠죠. 또 열이 많이 나는 것. 자, 날씨가 뜨겁고 이러면 당연히 열사병에도 걸릴 수 있어요. 아주 뜨거울 땐. 그래서 열, 열이 얼마나 많이 날 수 있느냐, 이거 날씨와 관련해서 단계별로 열 지수를 만들 수도 있고, 세차하기 좋은 것. 자, 엄마 아빠 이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가끔 이제 차도 목욕을 시켜줘야 되는데 자, 세차를 하자마자 다음날 바로 비 와버리면은 세차를 한 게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날씨가 아주 햇빛이 쨍쨍한 경우에는 세차하기가 좋은 날씨, 비가 오고 이런 날은 세차하기 좋지 않은 날씨, 이런 것도 숫자를 구분해서 우리가 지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다양한 재미있는 지수를 한번 사 단계로 나누어서 이렇게 구분해서 적어 보시고요. 여기 내용 부분에는 그림으로 예쁘게 잘 표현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이 만든 생활지수를 보고 이야기해 보는 것은 이제 등교할 때 가능하다면 해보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원격 수업 중에 하기가 힘들다면, 자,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나만의 생활지수 만드는 것까지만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날씨와 관련된 도전수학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